네, 안녕하세요. 호텔 취업을 위해서 영어를 확실하게 마스터하고픈 호텔 관광학부 졸업반 학생 김도영입니다. 학교에서 호텔 영어를 배우기도 했는데 실제로 외국 호텔에 가보니 제가 알고 있는 영어들과는 다른 부분이 있었어요. 호텔에서는 다양한 상황들이 생긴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직 호텔리어이신 강사님께 직접 상황도 들을 수 있고 호텔리어들이 쓰는 영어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호텔리어 선배님들이 쓰는 실무 영어 표현 방법을 다양하게 배우고 싶어요.
보통 컨시어지의 남성 직원이 음식 배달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텔 실무에 대한 이야기도 생생하게 들을 수가 있네요. 와.
정확하게 30분 안에라고 하면 안 되고 대략 이런 어바웃이나 어라운드를 쓰라고 했어요.
어바웃 콕콕 집어주시네. 상황극 형식이라 손님 영어도 동시에 배울 수가 있고 다양한 현장 표현이 들리는 것 같아요. 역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이랑 실무에서 직접 쓰는 단어들의 이 표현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호텔 실무에서 쓰는 어휘와 표현을 많이 접할 수 있어서 외국 손님들하고 대화할 때 떨지 않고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호텔에 취직해서 일하면서도 이 강의는 계속 계속 찾아볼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